사업가가 돈까지 벌기 시작하면은 떠나는 친구들이 생겨요. 안녕하세요, 장백TV입니다. 오늘은 예전에 저와 친했던 저보다 나이 많은 친구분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인생의 선배이면서 선배 사업가이기 때문에 그분과 이야기하는 걸 되게 좋아했어요. 그분도 가끔씩 저한테 와서 이야기 나누는 거 되게 좋아했었는데 그때가 대략 한 7년쯤 전이었나요? 자산은 대략 한 60억 정도를 가지고 있는 은퇴한 사업가였습니다. 60억이라고 생각을 하면 아주 대박난 사업가라는 생각은 별로 안 들죠. 그렇다고 하더라도 보통 사람보다는 정말 여유 있는 자산을 가지고 있는 분이에요. 60억이면 적은 돈은 아니잖아요. 그분은 젊은 나이에 사업을 시작을 해서 한 40대 중반에 그 정도의 자산을 형성을 하고 한 50대쯤에 은퇴를 하셨어요. 생각보다 빨리 은퇴하신 거죠. 그런데 그 사업가분께서 저희 회사에 찾아오셔가지고 우연히 저랑 이야기를 좀 나누다가 저랑 좀 친해졌고요. 자주 술잔도 기울이고 했습니다. 저보다 한 10살 정도 많은 분이었네요. 지금도 가끔 연락을 하고 있는데 그분이 저하고 이야기를 할 때 이런 이야기를 좀 해주시더라고요. 사업가가 돈을 조금 벌기 시작하면은 떠나는 친구들이 생긴대요. 왜요? 왜 친구들이 떠나요? 사업가니까 돈 좀 벌었다고 싸가지가 없어져서, 예의가 없어져서, 너무 건방져져서 그것 때문인가요? 그럴 수도 있죠. 그럴 수도 있는데 사업가가 돈 좀 벌었다고 예의가 없어지면은 그거는 돈을 벌어서가 아니라 그냥 그 인간성이 덜 된 거죠. 사업가가 돈 좀 벌었다고 친구를 대하는 태도가 바뀌고 아나무인이 되고 그러면 그거는 그 인간성이 그 정도이기 때문에 떠나는 거고요. 그거 말고요. 그거 말고 떠나는 이유가 생긴답니다. 왜 그러냐고 여쭤봤더니 일단 직장을 다니는 친구와 사업을 하는 친구는 대화의 주제가 많이 달라진대요. 저 같은 경우도 저의 이제 주된 관심사는 회사를 어떻게 경영을 할지, 어떤 직원을 채용을 할지, 세금에 대한 부분은 어떻게 바뀌는지, 최저급여를 어느 정도로 측정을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이 관심사인데 또 직장을 다니는 친구들은 그 관심사가 조금 다르잖아요. 같은 주제로 이야기를 하게 되면은 예를 들면 최저시급은 높으냐 낮으냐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게 되더라도 바라보는 관점이 다르다 보니까 절대 의견이 좁혀지지가 않아요. 정치 얘기로 좀 들어가게 되면은 지금은 성장이 먼저냐 분배가 먼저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정치적인 견해가 아주 달라집니다. 이거는 누가 맞고 틀리고의 문제가 아니잖아요. 관점이 다른 거예요. 근데 대체로 사업가의 관점과 근로자의 관점이 같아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두 번째로 그 대표님은 골프를 되게 좋아하셨거든요. 그런데 평소에 골프를 자주 치러 다니시고 한 1억 원 정도 되는 외제차를 타고 다니시는데 그분한테는 뭐 아주 비싼 차는 아니잖아요. 한 1억짜리 차를 타고 골프를 치고 다니는 게 그러니까 일상이었어요. 정말 평범한 하루의 일상. 그런데 그런 이야기들이 굉장히 조심스럽다고 합니다. 돈 이야기를 하는 게 굉장히 조심스럽대요. 한 3천만 원 정도 하는 골프 회원권, 한 1억짜리 차를 바꾸는 이야기, 이런 것들은 친구들 사이에서 쉽게 꺼냈다가는 괜히 핀잔을 듣거나 오해를 사거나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평범한 이야기임에도 불구하고 말을 조심해야 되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세 번째로는 같이 보낼 수 있는 시간. 사업을 하는 사람들은 사실 휴가도 잘 못 가죠. 저 같은 경우는 처음에 창업을 했을 때 2년 넘게 휴가를 한 번도 못 갔습니다. 쉬어보질 못했어요. 주말마다 출근을 하고요. 지금도 여름에는 휴가를 거의 가지 않아요. 대신에 가을에 갑니다. 여름에는 일단 직원들 휴가를 다 보내야 되고 그 빈자리에 대해서 제가 하나하나 체크를 해야 되다 보니까 직원들이 휴가를 갈 때 저는 같이 가기가 힘들어요. 다 휴가를 다녀오면 저는 가을이나 봄에 휴가를 갑니다. 근데 직장을 다니는 친구들은 휴가 기간이라는 게 거의 정해져 있다 보니까 그 외 기간에 장기간 휴가를 빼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휴가를 가는 기간과 친구가 휴가를 가는 기간, 그 기간을 맞추기가 쉽지가 않아요. 예전에는 낚시도 다니고 해외여행도 가고 했던 친구들도 지금은 그 시간을 맞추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런 부분 때문에 그 대표님은 저에게 점점 점점 사업가로 살다 보면 떠나는 친구들이 생긴다라는 이야기를 한 거더라고요. 그래서 시간이 지날수록 비슷한 처지에 있는 친구들과 또 가까워지고 그렇게 해서 만나게 된 사람이 저였던 거예요. 그 대표님은. 어떤 사업 이야기를 하기에 제가 대단한 사업가는 절대 아니지만 그래도 사업가이다 보니까 이야기의 주제가 같아지고 관점이 비슷해지다 보니까 토론도 할 수가 있고 의견을 물어볼 수도 있는 거죠. 저는 원래 골프를 치지 않았어요. 그런데 친한 선배님들이 저한테 동의도 구하지 않고 골프장을 예약을 해놓고, 저는 골프채도 없는데 골프채를 다 가지고 와가지고 빌려줘가지고 저를 끌고 다니다시피 데리고 다니셨어요. 저는 그게 계기가 되어서 지금은 골프를 좋아하게 됐지만 어떤 허세를 위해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게 전혀 아닙니다. 요즘은 골프가 부르주아 운동도 아니잖아요. 최근 통계에 따르면은 20대, 30대가 골프를 배우는 인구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그게 허세가 되지가 않고 일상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사업가 선배님은 결론적으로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사업을 하다 보면은 바뀌는 친구, 떠나는 친구, 오는 친구가 있다고. 그런데 혹시 멀어지는 친구가 있다고 하더라도 애써 잡으려고 하지 말라고요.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사업하시는 분들이 아마 엄청 많으시거나 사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공감을 하고자 이런 이야기를 했고, 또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미리 알게 되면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 말씀 전해드립니다. 이상 장백TV였습니다.